배우 박은수가 과거 사업을 하면서 오십억 원을 일 년여 만에 모두 잃은 후 사기 사건에 연루됐다고 털어놓았다. 이십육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국민드라마 전원일기에서 일용이로 활약한 박은수의 근황이 공개됐다. 이날 박은수는 과거 자신이 연루된 사기 사건에 대해 이야기했다. 그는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과거 논란이 된 네 가지 사기 사건에 대해 언급했다. 박은수는 악의 없이 하자고 한 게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고 말했다. 그는 내가 사기로 얽힌 거는 나는 그래라면서 첫 번째 사기 사건, 인테리어 시공비 체납 사건에 해명했다. 박은수는 인테리어, 나는 못한다고 했어. 나는 돈이 없다고 못한다고 했다. 내가 술집하면서 사십팔억, 오십억 원이 일 년도 안 돼서 날아갔다. 그때 술집 빼고 돈이 한 푼도 없었다. 집이 여관방에서 생활하고 이런 시절이었다. 귀가 얇은 건지 바보 같은 건지 그 친구 말만 듣고 한 거야 라고 주장했다. 또한 두 번째 사기 사건인 사무실 소품 비용 체납과 관련해 사무실 소품 비용 관련해 오, 육천 빌려서 했다면서 이를 갚지 못해 전과 이범이 됐다고. 이어 전원주택 분양 사기 사건과 관련해서는 설명회 듣고 나오는데 그 아래에서 전원주택 한다는 거야. 거기 와서 살라는 거야. 차도 없고 여관 생활하는데 너무 고맙지라면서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것으로 생각했다고 주장했다. 이 일은 자신이 이용당한 것이라고 덧붙였다. 박은수는 연예인 지망생 사기 혐의에 대해선 돈도 없고 받은 적도 없고 별일을 다 당하고 살았다고 말했다. 박은수는 자신을 둘러싼 사기 사건 혐의를 마이웨이에서 모두 부인했다.